안녕하세요, 류현우 프로입니다. 오늘은 슬라이스를 잘 안 칠 수 있는 방법을 주제로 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를 참 아마추어분들 많이 치시죠. 뭐 저도 중학교 때부터 이제 골프 처음 칠 때 슬라이스를 너무 많이 내가지고 슬라이스로 스코어를 다 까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걸 어떻게 하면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는지 잡지책도 보고 뭔가 뭐 설명을 들어도 잘 안 고쳐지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었던 방법은 채가 어떻게 들어와야 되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걸 알면서부터 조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엎어서 채가 이쪽 어드레스를 쓰면은 샤프트 선을 그릴 거예요. 그럼 백스윙에서 채가 앞쪽으로 오면은 결국에는 슬라이스, 반대로 이쪽으로 오면은 훅이거든요. 샤프트 선상을 그렸을 때. 근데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엎어서 많이 치시니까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확률 뭐 두 가지 있죠. 뭐 슬라이스가 나든지 왼쪽으로 당기든지. 자, 엎어 치시는 분들의 유형을 보면은, 자, 이렇게 엎어 치시죠. 엎어 치시면은 결국에는 이게 슬라이스 나기 싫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돌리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왼쪽 스타트 좋으면은 왼쪽 스타트에서 이렇게 돌아 들어오는 그런 구진이 나오는데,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릴리즈 저번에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몸이 이제 팔 있는데 이 부분을 위쪽 근육을 쓰게 되면은 거의 보면은 슬라이스로 많이 가든지 덮어서 많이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리를 아셔야 되는 거는 절대로 요 밑에 근육, 팔의 밑에 근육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이 골프는 위쪽 근육보다는 밑에 근육 쓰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따라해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치시는 분들 보면은 요 위쪽 근육을 쓰세요. 위쪽 근육을 쓰면은 결국에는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지거든요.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한번 레슨 해드린 적이 있어요. 훅 스탠스를 서라. 훅 스탠스 서서 쳐라. 근데 여기서 좀 더 심하게 저는 설명을 드릴게요. 자, 똑바로 쓰셔서 우양우를 하면 이 정도죠. 우양우가 아니라 반우양우예요. 자, 45도 각도로 이렇게 어드레스 쓰는 거예요. 그리고 헤드는 공이 똑바로 가는 매트 방향대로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립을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는 거예요. 잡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치시는 거예요. 살살.
이렇게 치시면은 몸으로 일단은 아마추어 분들은 요 감을 모르기 때문에 요 감각을 익히셔야 돼요. 그러면은 자, 반우양우에서 45도로 이쪽으로 보고 섰는데, 그러면 채가 어디로 들어오냐면은 결국에는 똑바로 섰을 때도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적어져요. 많이 적어지죠. 그래서 요거를 먼저 한번 감을 일단 한번 잡으셔라 이거죠. 그래서 요걸 첫 번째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자, 어드레스를 아까 저 45도로 했죠. 그리고 헤드 맞추시고 요 잡은 그대로 그립을 풀면 안 돼요. 요 잡은 그대로 어드레스를 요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자동적으로 그냥 자동으로 훅 그립이 됩니다. 되는데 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어드레스 하실 때 왜 이 설명을 해드리냐면은 이렇게 자꾸 많이 있어요. 그게 저렇게 자꾸 오른손을 너무 많이 덮어 잡으시는 거죠. 뭐 그립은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릴 거지만은 왼손은 위크로 하고 오른손도 위크로 이렇게 덮어 잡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칠 수밖에 없는 거죠. 덮어서. 그래서 오른손이 강하다 보니까요. 그래서 오른손에 힘을 빼라고 할 때는 왼손이 그립이 강해지면은 결국엔 오른손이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45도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립을 잡고 그대로, 자, 보시면 그대로 훅 그립입니다. 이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 백스윙 올리는 거예요. 백스윙 올려서 여기 공 낮에 있는 거 있죠. 좀 제가 좀 심하게 할게요. 자, 백스윙 했으면은 요 부분을 맞춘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슬라이스를 안 치기 위해서 위에서 이렇게 돌리라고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돌리면서 다운이 되면서 임팩트 하라고. 근데 그거는 손으로 생각보다 돌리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놓은 거는 백스윙 했다가 여기를 맞춘다 생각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지나가게끔, 여기 공을 지나가게끔. 보시면은 그냥 자동으로 돌아가요. 근데 요거를 한번 해보시는 게 그냥 자동으로 돌잖아요. 헤드를 여기를 지나가게끔 하려고 하면은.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 다음은 허리를 돌리면 안 돼요. 허리를. 자, 허리 자, 안 돌아갔죠? 근데 만약에 돌린다 생각하면은 앞쪽으로 오게 돼 있어요. 허리를. 그러니까 타이밍 싸움이긴 한데 허리 돌면은 앞으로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허리는 자제하고 요런 느낌으로. 왜냐면 허리는 무조건 돌려야 되긴 하는데 처음부터 돌리면은 결국에는 엎어칠 수 있는 경향이 생기니까 요걸 생각을 하셔가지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밑에 근육을 써야 된다고요. 밑에 근육을 쓰려 그러면은 뭔가 이게 돛으로 날을 치듯이 날을 치듯이 쳐야 되는 거죠. 그럼 제가 보시면은 날로 친다고 생각하면 팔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죠. 근데 오른쪽이 여기가 이 근육이 세다 보면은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충분히 느끼실 겁니다. 결국은 요 날로 예전에 뭐 맥주병을 이렇게 깨듯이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죠. 슬라이스를 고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뭐 정상적인 스윙 하셔도 이런 느낌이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자, 첫 번째는 요렇게 45도. 그 다음이 두 번째가 요 헤드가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자, 세 번째가 날로 이렇게 들어요. 손 날로. 그러면은 손 날로. 그러면은 헤드 스피드도 빨라지고 굉장히 좋거든요. 마지막은 치고 나서예요. 치고 나서 본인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백스윙 했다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날로 쳐서 치고 나면은 손하고 허리하고 멀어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그건 잘하신 거예요. 이렇게 멀어지는 느낌. 요 느낌을 하시면은 아, 요 안쪽으로 들어왔구나. 그러면은 덮어치는 것도 고칠 수 있고 다 이제 다 토탈이니까 이제 한번 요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시면은 자, 요렇게 해서 헤드도 살짝 살짝 돌아가고, 그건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뭐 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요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